자, 삼십일 번 <clears throat> 단어 확인하시고요. 자, 빈칸 어디 먼저 읽어? <clears throat> 빈칸 읽고, 어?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아래쪽에 힌트를 많이 준단 말이야. 중간에 있을 때, 그지? 자, 일단 같은 의미 다른 표현 찾는 거예요. 자, <clears throat> 자, 빈칸 먼저 볼게. consi, constance 다시 constancy가 뭐야? 그래서 이러한 미기후, 미기후의 그 일관성, 지속성이라는 것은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? 그지? <clears throat> 전교 일 등은 달려 있다 열공에. 그건 뭐야? 이게 앞에 결과고 여기 빈칸 원인이야. Not only but also, not just but. 그지? <clears throat> But가 더 중요하지. 다시 한번. <clears throat> 이런 미기후의 지속성은 무엇 때문이냐? 미기후가 지속되는 건 왜 그런 거예요? 이거야. 알았어? 오케이? 다시 한번. <clears throat> 이 미기후의 지속성이라는 것은 자, not just <clears throat> location and insulation 어, 거주지 또는 서식지의 위치와 단열에 의존할 뿐만 아니라 어디에 의존하니 이거지. 여기 읽으면 답 나오겠지, 그지? 자, <clears throat> 글 전체는 한 가지만 얘기하는 거야. 자, when surrounding temperature increase, 주변의 온도가 올라갈 때, 자, 주변 온도 때문에 행동 변화시켜 체온을 조절한다는 얘기야. 오케이? <clears throat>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, 주변 온도가 올라갈 때, 다음 그 벌통이 벌통, 벌통 속의 활동, 그지? 은 뭐한다? 증가하니까 감소하겠지. 컴마 which 그 앞문장은 감소시키는 거다. 열의 양을 만들어진 곤충의 신진대사에 의해서 막 움직여 신진대사, 그지? 막 움직여 활동해 하다 보면 만들어지는 열, 응? 열을 뭐한다? 감소시킨단 말이지. 그지? 다시 벌통 속의 활동을 응? 벌집 속의 활동을 감소시킨다 이 말은 곤충의 신진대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열의 양이 줄어든다는 얘기야. 움직이지 않는다 이 말이지. 그러면 여기서 같은 말은 곤충의 활동, 군체 속에 있는, 군집 속에 있는, 그지? 답 일 번. 그렇게 되는 거야. 자, 계속 가볼게요. In fact, 사실 많은 동물은 decrease 감소시킨다. 뭐를? 그들의 활동을 더울 때는. 그 다음에 증가시킨다. 추울 때는. 사람들 허용되는 선택하도록 신체 활동의 여러 수준, <clears throat> 또 여러 수준의 신체 활동을 선택하도록 허용되는 사람들은 언제? 더울 때 또는 추운 환경에서 adjust 적응한단 말이지. 그들의 workload <clears throat> 짐이 짐, 응? 업무량, 응? 그것을 정확하게 몸의 온도에 맞춘다. 맞아요? 음.
그치? 음, 작업량으로 보시면 되고. 자, 이런 행동은 서브 역할을 한다, 뭐 도움이 된다, 피하도록. 그지? 저체온증과 고체온증 둘 다를 딱 보면 철자가 거의 비슷해. 조심해야 되겠지? 앞에가 저체온증, 뒤에가 고체온증. 발음도가 비슷해. 액센트가 여기, 얘는 여기 있는 거야. 자, 그럼 처음부터 해볼게. <clears throat> Among the most fascinating, 가장 매력적인 자연의 온도를 조절하는 행동들 가운데에는 행동이다. 이 behavior 행동이야. 어떤 사회적 곤충의 행동이다. 뭐와 같이? 벌이나 도- 개미같이. 이러한 곤충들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거의 계속적인 온도를, 응? 일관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어디에서? 그들의 their hive, 벌통 속에서 또는 마운드, 개미집 속에서, 응? 개미탑 속에서 throughout the year, 일 년 내내 연중. 뒤에 아까 했으니까 응, 그 어렵지 않았지, 그지? 응. 그래서 <clears throat> 노란색이 원인이고 이 번이 결과. 맞아. 빨간색 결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